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Haeyong. 안녕하세요, Haeyong입니다. 자, 오늘은 레이저에서 만든 게이밍껌 Respawn By 파이브입니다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껌 맞습니다. 리스폰은 레이저의 또 다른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고, 여기서 음료나 껌, 쉐이커도 만들고 있는데 오늘은 여기서 만든 껌을 가지고 왔습니다. 총 세 가지 맛으로 출시를 했는데 쿨민트, 트로피컬 펀치, 석류 수박, 이게 열 팩 형태로 판매를 하다 보니 이렇게 대량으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. 열 팩에 이십칠 점 구구 달러, 약 삼만 이천 원이고 조각으로 따지면 총 백오십 조각, 한 팩당 열다섯 조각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그냥 평범한 껌이겠지? 했는데 의외로 살짝 놀랬던 부분도 있습니다. 일단 무설탕 껌입니다. 그리고 녹차 추출물과 비타민 비 등의 성분이 들어있는 껌이라고 하고요. 물론 아주 소량이겠지만 패키지에서는 딱히 레이저의 감성이 느껴지지는 않지만 특유의 맛을 표현한 컬러와 블랙 컬러의 조합으로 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다섯 개씩 세 칸으로 나눠져 있으면서 들어있고 하나씩 꺼내서 씹는 형태인데, 무엇보다 껌을 감싸고 있는 포장지도 블랙이고 껌 색상도 어두운 그레이 컬러입니다. 그래서 딱 보면 그렇게 맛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이게 생각보다 꺼내서 씹어보면 맛은 있습니다. 맛을 하나씩 설명을 해보면 트로피컬 펀치 이거는 그 주시 프레시랑 비슷한 맛인데 조금 다르긴 해요. 그리고 쿨민트는 민트껌이랑 비슷하지만 싸한 맛이 좀 더 강하면서 시원한 맛이 느껴지고, 석류 수박은 약간 메로나 맛도 나면서 석류 맛도 나고, 쿨민트를 제외하면 한 가지의 특정 맛이 느껴지기보다는 복합적으로 느껴집니다. 전체적인 느낌은 일단 단물은 일 분 정도면 다 빠집니다. 그리고 풍선껌은 아닌 것 같고 다른 껌보다는 씹었을 때 꽤 딱딱한 느낌이 있습니다. 열 팩에 삼만 이천 원 정도니 한 팩으로 따지면 삼천이백 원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사실 가격은 비싼 건 아닌데 문제는 한 팩씩 구매가 불가능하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. 뭐 근데 껌을 자주 씹는다면 상관없겠지만 암튼 맛 자체는 세 가지 다 괜찮은 것 같고, 솔직히 저는 껌을 잘 안 씹고 이게 너무 많다 보니 여기서 다섯 팩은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. 내가 평소에 껌을 항상 씹는다, 그런 분들은 댓글 아무거나 남겨주시고 마지막에 쿨민트 맛을 제외한 원하는 맛을 남겨주시면 다섯 명 랜덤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당첨 발표는 사월 이십사일 고정 댓글 및 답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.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